이 물건은 경매에 잘 나오지 않는 특별한 물건입니다. 운이 좋게도 이번에 경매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우부동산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축인데 공시가보다 1억 원 이상 저렴하고 수익률까지 기대되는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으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물건이고 수익은 얼마나 기대할 수 있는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평택시 안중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평택은 동서로 길게 뻗어 있는 도시인데 그 중에서 안중읍은 서쪽의 중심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지 바로 옆에 안중읍사무소가 있어서 걸어서 이동할 수 있고 평택시청 안중출장소까지는 차량 3분 거리, 게다가 가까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반경 1km대에 모두 위치해 있어서 교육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안중역까지는 차량 10분, 현재 개발 중인 화양 신도시까지도 차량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물건지 근처에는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고 시장, 병원, 은행과 같이 생활 편의시설은 도보 5분 거리에 모두 이용이 가능해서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 물건은 처음에 얘기 드렸듯이 신축 건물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일단 위반 건축물에 대한 사항은 보이지 않고 사용 승인일은 2022년 3월로 나오는 준신축도 아닌 그냥 신축입니다. 토지 181평, 건물 264평으로 주변 다른 건물들에 비해 2배 크기로 지어졌으며 1층에 상가 2개 호실, 2층, 3층은 각각 6가구씩 있고 4층은 주인세대 포함 3가구, 총 상가 2개 호실, 주택은 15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69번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토지면적 599제곱미터, 건물면적 874제곱미터, 감정가 27억 500만원에서 51% 떨어진 최저가 13억 4,758만 7천원으로 나왔습니다. 최저가가 13억대입니다. 이 물건의 주택 공시가격이 지금 최저가보다 높습니다. 24년 1월 공시가가 14억 8천만원으로 주택 공시가격보다 1억 3천만원 싸게 매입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1층은 상가가 2개 들어와 있습니다. 간판은 부동산과 미용실이 들어와 있고 미용실은 20평, 부동산은 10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2층과 3층의 배치는 똑같으며 원룸과 투룸으로 각각 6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층마다 방 2개, 화장실 2개인 투룸이 3개 호실, 방과 거실이 분리된 1.5룸이 2개 호실, 가장 작은 원룸은 1개 호실로 보입니다. 4층의 경우 주인세대 1가구와 1.5룸 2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층 상가 2개, 작은 원룸 2개, 방과 거실이 분리된 1.5룸 6개, 투룸이 6개, 마지막으로 주인 세대가 있어서 전부 17개 호실이 있습니다. 주변 건물들보다 거의 2배의 토지를 갖고 있고 신축에 배치도 잘 뽑아 놓아서 향후 임대를 맞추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황상 임차인이 좀 많습니다. 주인 세대를 제외하고 16개의 호실이 있으니까 적어도 16명의 명도를 해야 됩니다. 경매지에 나온 현황을 확인해 봤을 때 17명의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보증금은 7억 6,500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이 당시 투룸은 1억 4천만 원에 전세를 받았고 원룸은 6,500만 원으로 받고 투룸 월세 1,000에 85, 1.5룸 월세는 500에 55만 원. 보증금 미상으로 나온 사람도 5명 정도 있어서 보증금 합계는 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22년 3월이고 근저당 채권 금액만 16억 정도 되는 것으로 보아 소액 보증금 아닌 세입자는 거의 못 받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가격이 공시가보다 저렴합니다. 주변 실거래가는 많이 없을 뿐더러 연식과 면적이 달라 단순 비교는 어렵습니다. 가장 최근인 24년 8월에 물건지 바로 아래에 있는 대지 73평, 연면적 137평의 20년식 건물이 11억 1천만원, 평당 1,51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주변 거래 현황을 확인해 봤을 때 평당 1,450만원에서 1,510만원 정도로 나타납니다. 우리 건물 평당 1,450만원으로 계산해보면 금액이 26억 2천만원이 훌쩍 넘어가는데 지금 최저가인 13억 4천만원을 평당가로 계산하면 평당 750만원도 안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 경매가 아니면 이런 신축 건물은 절대 이 금액에 살 수 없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최저가로 낙찰받아서 임대로 돌리면 얼마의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먼저 이 동네 시세가 원룸 50에서 55만원, 1.5룸은 65만원, 작은 투룸은 80에서 85만원 정도 됩니다. 저는 아주 보수적인 금액으로 원룸 45만원, 1.5룸 55만원, 투룸 75만원으로 세팅을 하면 주인세대 제외한 공실 한 달 제외한 수익률은 8.9%, 월수익 1,000만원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산해드린 수익은 전부 최소 기준으로 아주 보수적인 금액으로 한 것이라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현 시세대로 한다면 10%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시 안중읍은 조금 특수합니다. 포승 국가산업단지나 청북산업단지가 근처에 있어서 인구 유입이 많이 되는 곳입니다. 평택 시내까지 나가기에는 멀지만 안중읍까지 와서 소비하기에는 거리가 괜찮습니다. 원투룸 주요 수요층도 학생들보다 직장인이 주를 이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안중읍 바로 옆에 개발하고 있는 화양지구까지 완공된다면 미래가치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평택 안중읍 신축 상가주택 잘 보셨나요? 넓은 토지, 깨끗한 신축, 그리고 수익성까지 놓치면 후회할 만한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이 물건 지금 공시가격보다도 1억 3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경매가 아니면 절대 이 가격에 만날 수 없고 지금 투자하기 딱 좋은 물건입니다. 소개드린 물건 이외에도 상담이 필요한 물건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